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살고 있으며 심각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성서는 예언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 가운데 많은 예언이 이미 놀랍도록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들은 어떻게 될까요? 불확실한 시대로 더욱 깊이 들어감에 따라 성경적 예언의 징후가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성취가 곧 이루어질 다섯 가지 주요 예언에 대해 살펴보며 이 예언들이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는 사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그들의 신성한 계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펼쳐질 때 우리가 신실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경고하며 영감을 주기 위해 있었습니다. 우리는 선지자들이 언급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이 다섯 가지 주요 예언을 자세히 살펴보고 그것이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논의하겠습니다. 첫째, 휴거입니다. 휴거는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지금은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이 이를 목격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입니다. 이는 비밀스럽거나 눈에 띄지 않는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시끄럽고 분명하며 경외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그때 죽은 자와 살아있는 신자들이 주님과 영원히 연합하기 위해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일어날 것입니다. 성서는 이 사건에 대한 생생한 세부 사항을 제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주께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라. 첫째, 죽은 그리스도인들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아직 살아있는 우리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주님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는 휴거가 공개적이고 강력한 사건이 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주님께서 큰 소리로 임하시고 천사들이 선포하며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울릴 것입니다. 누구도 이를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휴거라는 용어가 영어 성경 번역본에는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개념은 성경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십칠 절에 등장하는 붙잡힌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하르파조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갑작스럽게 빼앗다를 의미합니다.
이 동일한 용어는 성경의 다른 구절에서도 사용됩니다. 사도행전 여덟 장 삼십구 절에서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준 후 주님의 영에 이끌려 사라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열두 장 이에서 사 절에서 바울은 셋째 하늘로 이끌려 올라간 사람을 묘사합니다. 요한복음 열 장 십이 절에서는 늑대가 갑자기 양떼에서 한 양을 낚아채는 장면을 묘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단어는 갑작스럽고 신성한 행동을 일관되게 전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휴거의 예상치 못한 성격을 친히 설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사십에서 사십이 절에서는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다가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남겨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여자가 맷돌에서 곡물을 갈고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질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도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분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도 즉각적이고 극적으로 발생할 것입니다. 친구부터 직장 동료 그리고 가족까지 포함됩니다. 누가복음 열일곱 장 삼십사 절은 이 비유에 다음과 같이 추가합니다. 두 사람이 한 침대에서 자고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질 것입니다. 준비할 시간이 전혀 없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입니다. 휴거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는 믿음을 이해하기에 순진한 어린아이들을 포함한 신자들에게 희망의 약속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위로의 원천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을 서로 격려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네 장 십팔 절. 이 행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에 잠긴 이들에게 주님 앞에서 재회할 것을 약속하며 위로를 줍니다. 휴거는 희망의 순간이자 경계를 촉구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서 경고하십니다. 이것을 이해하십시오. 집주인이 도둑이 언제 오는지를 정확하게 안다면 그는 감시를 하여 자신의 집이 침입당하는 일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예상치 못한 시점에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열세 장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 이는 우리에게 경계심을 유지하라고 촉구합니다. 여러분도 깨어있으세요. 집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녁에나 자정에 동이 트기 전이나 새벽에 그가 예고 없이 도착했을 때 당신이 잠들어 있는 것을 그 사람이 발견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을 여러분에게도 전합니다. 그를 조심하세요. 휴거에 대해 가르치는 모든 구절은 그날과 그 시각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준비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차 적그리스도. 환난 중에는 적그리스도로 알려진 사람이 권력을 잡으며 연합국가들이 그의 통제 아래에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 그는 혼란스러운 세상에 해결책을 제시하는 평화와 빛의 인물로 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관은 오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본성을 드러내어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대적하고 자신을 거짓 구원자로 높이게 될 것입니다. 그의 통치는 신성 모독과 박해 그리고 멸망과 아마겟돈 전쟁에서의 슬픔으로 특징지어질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그의 이중 목적을 반영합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짐승과 작은 뿔, 불법의 사람 그리고 멸망을 가져오는 자와 같은 다양한 이름과 묘사를 사용하여 그를 언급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이 불법한 자가 모든 신과 숭배받는 자 위에 자기를 높여 거짓 구원자라고 주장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의 권력 상승은 극적일 것이지만 그의 몰락은 신속할 것입니다. 바울이 쓴 대로 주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멸하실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출현은 카리스마와 교활함 그리고 웅변에 의해 촉진될 것입니다. 그는 설득력 있는 말과 거창한 약속으로 나라들을 미혹하고 대중을 속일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가 위대한 말을 하는 입과 지성으로 가득 찬 눈을 가지고 있다고 묘사하는데 이는 그의 마음을 사로잡고 조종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처음에는 그의 리더십이 세계적인 혼란에 대한 해결책처럼 보일 것입니다. 계시록에서는 그를 인류의 상징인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으로 묘사합니다. 대중으로부터 등장한 그는 전반적인 권위를 주장하기 전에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게 권력을 잡을 것입니다. 환난의 전반부 동안 그는 정치적 인물로서 조약과 동맹을 맺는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간에 그의 역할이 바뀔 것입니다. 사탄의 힘을 빌려 그는 충성뿐 아니라 숭배도 요구하는 세계적인 독재자가 될 것입니다. 그는 거짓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가장 지혜로운 자들도 속이고 세상이 존경할 수 있도록 자신의 형상을 세울 것입니다. 그분께 경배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모두 그의 속임수에 넘어가 그에게 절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의 지배력에도 불구하고 적그리스도의 통치는 도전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약속을 어기고 지속적인 평화를 가져오지 못할 때 불만은 커질 것입니다. 주요 세계 강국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아마겟돈에서 최후의 전쟁을 위한 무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다니엘 천백사십 년은 이러한 사건을 묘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를 칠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기병과 배의 함대를 거느리고 달려와서 그를 칠 것입니다.
그는 많은 나라를 침략하여 홍수처럼 쓸어버릴 것입니다. 동북에서 들려오는 불미스러운 소문은 적그리스도를 더욱 동요시켜 그의 분노를 터뜨릴 것입니다. 동방과 북방의 보고는 그를 놀라게 할 것이며 그는 큰 분노로 나가서 많은 사람을 멸절시키고 멸절시킬 것입니다. 다니엘 천백사십사. 계시록 천육백십이 년에는 동방왕들이 마지막 전투를 향해 행진할 길을 준비하기 위해 유프라테스 강이 말라가는 것을 묘사하는 중요한 세부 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통치는 아마겟돈 전쟁에서 정점에 달할 것이며 그곳에서 그는 그리스도 자신에 대항하여 세상 군대를 이끌 것이지만 그의 공포의 시간은 예수의 재림으로 단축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천구백이십사 년은 그의 궁극적인 운명을 알려줍니다. 짐승이 잡혔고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그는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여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을 미혹하던 자입니다. 이 두 사람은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졌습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의 통치가 끝나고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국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출현은 세상에 대한 엄연한 경고입니다. 이는 우리의 희망을 인간 지도자나 세상 제도에 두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상기시켜주지만 믿는 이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악을 단번에 물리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아는 희망도 제공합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사십이 절에서 경고하신 대로 신실하게 생활하고 복음을 전하며 경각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너희 주가 어느 날 임할지 너희는 알지 못함이니라. 환난은 미래의 칠 년 기간 동안의 강렬한 영적 갈등의 배경이 됩니다. 그날은 하나님께서 반역적인 세상에 최후의 심판을 내리시는 날로 묘사됩니다. 성경 전반에 걸쳐 이 날은 견줄 수 없는 환난과 격변의 날로, 진노와 의로운 심판의 날로, 고뇌와 번민과 황폐의 날로, 나팔소리와 전쟁의 함성이 울려 퍼지는 암흑의 날로 묘사됩니다. 환난은 지구에 내려지는 신성한 심판의 연속으로 특징지어질 것입니다. 자연재해와 천체교란 그리고 끔찍한 전염병이 지구를 황폐화시키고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인류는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의 무게에 의해 신음하는 지구에서 전례 없는 혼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무작위적이지 않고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정의 및 궁극적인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 계획된 것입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 종말 이전의 회개를 위한 경고이자 마지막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표를 받은 자들은 그분의 구속의 약속으로 이겨내며 견딜 것이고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그분의 진노를 전적으로 겪게 될 것입니다. 환란이 펼쳐지는 동안 세상은 적그리스도의 일시적인 권세와 그리스도의 영원한 주권 사이의 극명한 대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승리는 정의와 회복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선택은 각 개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들은 반역 세력과 협력할 것인지 아니면 영원히 통치하시는 분의 편에 굳건히 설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인봉된 종 십사만 사천 명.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십사만 사천 명의 인침을 받은 종들은 마지막 때의 맥락에서 중요한 흥미로운 그룹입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장 사 절에서 내가 인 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가 십사만 사천 명이었느니라. 이들은 신비와 상징 및 약속이 혼합되어 환란 기간 동안 하나님의 신성한 계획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십사만 사천의 인침은 하나님의 신성한 보호와 소유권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적 표시일 뿐 아니라 그분의 목적을 위해 이들을 구별하는 영적인 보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십이 지파 각각은 이 그룹에만 이천 명의 구성원을 제공하며 이는 완전성과 신성한 완전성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수비학에서 숫자 십이는 이스라엘의 십이 지파나 십이 사도처럼 종종 신성한 권위와 완전성을 나타냅니다. 십이 지파에만 이천을 곱하면 이 개념이 확장되어 하나님의 선택의 포괄적이고 의도적인 성격이 강조됩니다. 이 종들은 요한계시록 일곱 장에 묘사된 대로 이 땅을 휩쓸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보호받으며 환난 기간 동안 독특한 사명을 수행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인과 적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을 상징하는 짐승의 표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요한계시록 열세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는 그는 작은 자나 큰 자, 부자나 가난한 자, 자유인이나 종에게 모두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며 누구든지 이 표 없이는 아무것도 매매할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짐승의 이름이거나 그의 이름을 나타내는 숫자를 의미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시행하는 이 표는 세계 경제에 참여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되며 그가 세상에 행사하는 완전한 통제력을 반영합니다. 이 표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거부하고 세상의 타락한 힘과 동조한다는 뜻입니다. 계시록 열세 장과 열여덟 장은 짐승과 관련된 악명 높은 숫자를 묘사합니다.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이다. 그의 전화번호는 육백육십육이다. 숫자 육백육십육은 상징적인 의미가 풍부합니다. 성경에서 숫자 칠은 신성한 완전성을 나타냅니다. 숫자 육은 부족함과 인간의 한계를 상징합니다. 육이 세 번 반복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표준에 도달할 수 없음을 강조하며 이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거룩함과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표식을 뜻하는 그리스어 카라그마는 역사적으로 문서, 동전, 인장에 새겨진 각인을 의미하며 종종 로마 제국의 권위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계시록의 맥락에서 이 표시는 적그리스도에 대한 충성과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거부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는 서로 반대되는 영적 현실과 충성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인은 믿음과 순종, 신성한 권위 아래에 있는 보호를 의미하며 그분께 속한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반면 짐승의 표는 부패한 세상 권력에 복종하고 악에 충성하여 궁극적으로 영적인 죽음에 이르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 상징들은 선과 악의 영원한 전쟁을 강조하며 신자들이 믿음을 굳건히 지키도록 촉구합니다. 환난 기간 동안 인류는 뚜렷한 선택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따르거나 적그리스도와 동조하여 그의 표를 받을 것입니다. 이 선택은 단지 외적인 상징뿐만 아니라 마음의 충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인은 영생과 안전을 약속하는 반면 짐승의 표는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서 인간의 영혼을 희생하면서 일시적인 권력과 안전을 받아들이는 것을 뜻합니다. 요한계시록이 강조하듯이 의의 길은 하나님 앞에서 영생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의 정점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완전한 조화로 함께 거하는 지상 낙원을 상징합니다.
요한계시록 스물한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 환상을 소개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존재하지 않더라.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을 보았으며 그 준비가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이것은 창조를 위한 하나님의 이야기의 마지막 장으로 죄와 죽음의 상처가 영원히 지워지는 궁극적인 갱신과 회복의 시간입니다. 환난과 아마겟돈 전쟁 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왕국을 승리로 세우실 것입니다. 사탄은 천년왕국으로 알려진 그리스도의 천년 통치 동안 결박될 것이며 결국 불못에서 그분의 궁극적인 패배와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온 인류가 심판을 받는 크고 흰 보좌 심판 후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이사야 예순다섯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반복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나의 창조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기쁨으로 창조하고 그 백성을 즐거움으로 창조하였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희망의 등대이자 완전한 거룩함과 영원한 기쁨의 장소로 인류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과는 완전히 구별됩니다. 창조 이후 처음으로 인류는 새 예루살렘에서 죄 없는 공동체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 땅의 도시와는 달리 이 거룩한 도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신성한 선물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단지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영적인 현실으로서 죄와 슬픔과 죽음이 영원히 없는 곳을 의미합니다. 이 도시에서는 인류의 깨어짐이 완전한 구원으로 대체되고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 화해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며 에덴에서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궁극적인 성취입니다. 새 예루살렘의 특징은 하나님 자신의 임재입니다. 요한계시록 스물한 장 삼 절과 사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과 함께 있습니다. 그분은 그들과 함께 거하실 것이며 그들은 그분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자신도 그들의 하나님으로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며 더 이상 죽음이 없을 것입니다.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없을 것입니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심오한 진술은 새 예루살렘의 핵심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끊임없는 교제를 하십니다. 그분의 임재는 영원한 위로와 흔들리지 않는 기쁨, 고통으로부터의 완전한 자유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고, 더 이상 슬픔도 없고, 더 이상 고통도 없을 것입니다. 타락한 세상의 모든 잔재는 사라지고 영원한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모세 시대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성막은 이 영원한 거처에서 궁극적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더 이상 물리적인 성전이나 장벽에 의해 제한되지 않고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 가운데 완전한 친밀함 속에 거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친밀함은 상상할 수 없는 기쁨과 죄나 분리로부터 오염되지 않은 관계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스물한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은 그 도시의 규모를 엿볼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나에게 말하는 천사는 그 성과 문들과 성벽을 금 측량 지팡이로 측량하고 있었습니다. 그 도시는 네 개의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길이와 너비가 같습니다. 그가 막대로 도시를 측량하니만 이천 스타디온이더라. 길이와 너비, 높이가 모두 같습니다. 이 거대한 입방체 모양의 도시는 약 이천이백에서 이천사백 킬로미터이고 한 변의 길이는 천사백에서 천오백 마일에 달합니다. 일 층만 해도 사백팔십만 평방킬로미터가 넘으며 이는 영국 면적의 마흔 배를 초과합니다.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니라 구별을 위해 세운 해당 성벽은 의로운 자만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 거룩함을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 스물한 장 십팔 절과 이십일 절에는 새 예루살렘의 아름다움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세워졌고 성은 정금으로 마치 투명한 유리처럼 보였습니다. 열두 개의 문은 각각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었고 성의 길은 순금으로 되어 있으며 마치 투명한 유리 같았습니다. 금의 순수함은 이 세상에서 상상할 수 없는 것이며 하나님의 임재의 거룩함을 반영합니다. 도시의 광채는 태양이나 자연의 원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에게서 발합니다. 그분은 새 예루살렘의 빛이시며 당신의 영광으로 그 성을 밝히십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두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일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며 사람의 마음으로 상상하지도 못한다고 전하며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일을 상기시킵니다.
그 성의 중심에는 생명강이 흐르고 그 옆에는 에덴 동산에서 처음으로 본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왕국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과 치유를 약속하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나라들은 회복되고 더 이상 저주가 없으며 오직 영생만이 있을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지금까지 존재했던 어떤 도시와도 다를 것입니다. 그것은 거룩함으로 빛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분의 신실하심과 사랑을 영원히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그 이름 자체가 그곳을 구원의 땅과 연결시키며 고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그 신성한 정점으로 인도합니다. 이 도시는 단순한 미래의 비전이 아니라 희망의 약속입니다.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은 갱신과 치유 그리고 영원한 기쁨임을 일깨워줍니다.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날을 고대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갈망이 언제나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됩니다. 모든 눈물을 닦아주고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드는 새 예루살렘은 단순한 목적지가 아닙니다. 부서진 모든 것을 회복하고 그분의 백성이 그분 앞에서 영원히 기뻐할 공동체를 세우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우리가 논의한 예언들은 단지 미래에 대한 매혹적인 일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완전한 계획의 성취를 상기시켜주는 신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깨어있고 믿음을 강화하며 다가올 일에 대비하여 살아야 한다는 도전을 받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모든 예언은 정해진 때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표징의 전개는 우리를 놀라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격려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며 그분의 백성에 대한 약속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은 희망을 묵상하고 준비하며 나누어야 할 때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비하고 있느냐는 점입니다.